오, 진짜 양갱 식감이에요. 똑같아요. 일단 오늘 제 앞에 이렇게 과일을 놔둔 이유는요, 이번 주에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가 넷플릭스에 리메이크돼서 미드로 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설국열차 하면 가장 떠오르는 음식이 뭘까요? 양갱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 과일로 과일 양갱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 오늘의 재료는요, 바나나, 그리고 배, 망고, 사과, 소금과 설탕, 그리고 한천가루인데, 이 한천가루는 좀 큰 마트에 가도 없더라고요. 좀 둘러보다가 이 오늘의 모든 재료는 원주 중앙시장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네 가지 과일 가지고 저희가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볼 건데, 오늘 레시피가 상당히 좀 복잡해요. 저도 이제 좀 숙지하는데 오래 걸렸는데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건 뭔가요?
아, 이거 보시면 안 돼요. 아, 사실 제가 레시피 숙지를 다 못해가지고 커닝 페이퍼를 살짝. 자, 이거 한천가루 5g. 그리고 일단은 요 한천가루를 잠시만 좀 불려줄게요. 그리고 과일을 까야 되는데 사과부터 할까요? 사과는 소금을 좀 담가둘 거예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사과는 그 밖에 이제 오랜 시간 두면 색깔이 좀 검게 갈색으로 변하잖아요. 그걸 막기 위해서 소금물에 조금 담가둘게요. 한 5분 정도만 담가둘게요. 저희가 이제 계란이 과일을 저희 다 잘라왔는데요. 이제 요거를 믹서기에 넣고 다 갈아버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저희가 아까 불려놓은 한천가루를 좀 끓여줄 거예요. 자, 이제 이거를 걸쭉해질 때까지 계속 저으시면 돼요. 현재 사과를 끓이고 있어요, 지금. 저희 오늘 안에 다 할 수 있죠? 다른 것까지. 자, 사과가 끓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물려 다 줄게요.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고 하잖아요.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예요? 자, 이렇게 바나나까지 했고 이제 남은 망고 빨리 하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망고까지 저희 네 가지 양갱을 준비를 모두 해놨고요. 이제 요거는 실온에 모두 식혀뒀다가 냉장고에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식혀줘야 돼요. 고생하셨어요. 이거 될까요, 진짜로? 안 될, 이게 어떻게 해서 굳어버릴까요? 안 될 것 같은데. 저희가 4시간 전에 만들었던 과일 양갱 냉장고에 잘 냉장해서 지금 갖고 왔거든요. 처음 열어보는 건데, 자, 요게 배고요. 오, 요게 바나나인데 이거 도토리묵처럼 나오네요. 사과는 색깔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이 냉장 시켜놨던 양갱을 다 꺼내볼게요. 꺼내지겠죠? 제발. 아, 이걸 그렇게 꺼내면 안 될 것 같아. 나온다. 뭐 이거 느낌 이상해요. 약간 비누 같은데요, 비누? 오, 이거 이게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저 어릴 때 때비누 썼거든요. 때비누 같이 생겼는데. 아, 이게 이쁘게 꺼내. 오, 이거 계란. 신기하네. 진짜 신기해. 이래서 슬라임 놀이를 다들 하는구나.
진짜 신기하다. 맛도 궁금하고.
<laughs> 너무 귀엽다. <laughs> 자, 이제 먹어볼 건데요. 이거 좀 모양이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좀 먹기가 아까운. 그러면은 망고 양갱부터 먹어볼게요. 오? 이게 생긴 거는 약간 푸딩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쑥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. 약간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. 진짜 양갱처럼. 제가 원래는 양갱을 먹긴 먹는데 많이 먹지를 못해요. 너무 달아가지고 금방 이 몸에서 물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어떨지 한번 볼게요. 망고. 응? 이거 망고 맞죠? 사과 맛이 나는데요? 왜 사과 맛이 나지? 아, 근데 또 어쨌든 진짜 양갱 식감이에요. 똑같아요. 진짜 똑같아요. 그러면 옆에 있는 진짜 사과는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더 사과 같아요. 왜 이러지? 일단은 이렇게 양갱 느낌이 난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때비누처럼 생긴 바나나 양갱 먹어볼게요. 오, 요거, 오, 요거, 오. 일단 이거까지 먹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얘가 배였죠? 일단 지금 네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그냥 새로운 음식을 먹었다고 쳤을 때 저는 좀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좀 못 먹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좀 많은 걸 되게 다 잘 먹고 왔는데 요거는 조금 이 생긴 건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. 먹음직스럽게 생기고, 그리고 이렇게 보면 누구든 좀 궁금해할 만한 모양? 저거 어떨까? 저런 게 있네? 하는 그런 호기심은 자극을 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너무 달아요. 너무 달아서 바로 물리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너무 억지스러운 맛이에요. 조화가 하나도 이루어지지가 않고, 그러니까 기존에 맛본 적도 없는 걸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레시피에 문제가 좀 있어서 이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, 특히 이거 배 같은 경우는 썩은 과일 먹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굉장히 오래 만들었거든요. 이제 보시는 분들은 편집을 했기 때문에 금방금방 보시겠지만 그 공을 들인 거에 비해서 약간 시간을 헛되이 썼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, 과일 양갱이 시중에 왜 없는지 알겠다.
배까지 깎아왔는데 하나의 난관에 봉착을 했어요. 망고를 지금 어떻게 까야 되나. 저 한 번도 안 까봤거든요. 감자칼로 한번. 이 부분을 먹는 게 맞나요?